어, 여러분 혹시 어, 답정 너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요즘 분이시네요. 어, 요즘 사람들이 쓰는 이제 줄임말인데요. 이런 뜻입니다. 어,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대답만 해 이런 뜻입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어, 예를 들어서 아내가 오랜만에 헤어스타일을 바꿨습니다. 그리고는 남편한테 이제 물어보죠, 여보 나 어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남편 되시는 분들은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 받으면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laughs> 답이 뭘까요? 여러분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남편들은 아내가 정해놓은 답만 하면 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여보, 헤어스타일을 바꾸더니 원래도 이뻤는데 훨씬 더 이뻐졌네. 너무 잘 어울린다. 이 말만 하면 됩니다. 조금 과장을 보태서 아내는 그 외에는 어떤 답도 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묻는 사람이 이미 답을 정해놓고 상대방에게 내가 정해놓은 답만 기대하는 상황을 이제 우스갯소리로 답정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답정너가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럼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그전에 내가 원하는 답을 이미 결정해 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기도 시간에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의 뜻에 내가 맞춰야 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고 그게 순종의 올바른 의미인데도 오히려 내 뜻에 하나님이 맞춰주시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대간대 없고 내 뜻대로 허락해달라, 이루어달라, 도와달라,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게 기도의 전부가 되기도 합니다. 설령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기도하는 가운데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된다는 것을 발견해서 그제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춰갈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근데 저를 포함해서 우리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마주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결정해 놓은 내 뜻을 쉽게 포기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떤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될 때, 때로는 내 삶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두고 영적인 해석이 필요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기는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 위에 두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삶인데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이 펼쳐지는 삶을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42장 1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자, 누가 등장하는가 하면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이 등장합니다. 자이 요한안이 어떤 인물인가를 살펴보는 것이 오늘 말씀을 해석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아 39장에서 유다가 멸망당한 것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제가 잠시 배경을 설명하면요, 바벨론이 이제 유다를 멸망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잡아가게 됩니다. 이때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은 유다의 일부 사람들을 남겨 두면서 남아 있는 사람들을 통치할 수 있는 총독을 세우게 됩니다. 자, 그 사람이 예레미야 40장 7절에서 등장하고 있는 그다랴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그다랴가 총독이 된지딱두달 만에 암몬과 결탁을 했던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싶어서 총독으로 세워진 그나라를 죽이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 1절에 등장하는 요한안이 암몬과 결탁한 이스마엘을 물리치고 뜻하지 않게 남아 있는 이스라엘을 이끌어 갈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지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딱 여기까지만 보면 지금 이스라엘의 처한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방 나라였던 암몬과 결탁한 이스마일 대신에 요한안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진 것은 적어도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바벨론의 입장에서 한번 보십시오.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이스마일이 되었든 요한안이 되었든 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당시에 가장 강력한 제국에 가장 강력한 왕이 세운 총독을 겁도 없이 패전국의 사람들이 죽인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하게 바벨론 왕에 대한 도전이고, 바벨론 제국이 가장 민감하게 여겼던 반란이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소식이 바벨론의 왕이었던 누부갓네살의 귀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바벨론의 역사 속에서 가장 악랄했던 느부갓네살이 이 소식을 듣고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당장에 군사들을 일으켜서 유다로 원정을 나을 것이고 그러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그럼 그래서 오늘 보면 바로 앞에 있는 예레미야 41장 16절과 17절 한번 보실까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레아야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의간이 느다냐야들 이스마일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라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실을 기부원에서 빼앗아가지고 돌아와서 애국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렘 근처에 있는 게롯 기맘에 머물렀으니. 잘 한번 보십시오. 자, 요한나는 물론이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바벨론 왕이 세운 총덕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이스라엘 중에 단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7절 보시면, 바벨론 왕을 피해서 지금 어디로 도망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지금 게롯 김함이라는 곳에 머물러 있는 중입니다. 자, 이런 배경 하에서 오늘 본문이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자, 42장 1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요한나를 비롯해서 백성의 높은 자로부터 낮은 자까지 다 예레미야에게로 가서 기도를 요청합니다. 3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요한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으니, 하나님께서 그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시기를 원한다, 라고 지금 간절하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6절 중반부도 한번 보십시오. 자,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면 그 자체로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멋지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딱 여기까지만 읽으면 대단한 신앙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과 길을 묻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든지 그게 좋아 보이든지 아니면 좋지 않게 보이든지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다른 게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게 복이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누구나 닮아가야 할 엄청난 신앙의 모범처럼 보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 읽을 때 저는 문맥을 잘 한번 살펴봐야 하는데요. 사실 요한인과 모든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가서 기도를 요청하기 전에 이미 자기가 원하는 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살펴봤던 41장 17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어떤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애국으로 가려고. 요한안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바빌론에게 미움이 된 것을 직감하고 그 당시에 바빌론에게 유일하게 대항할 수 있었던 애굽으로 가려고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고민해봐도 자기들이 살수 있는 길은 애굽으로 가는 것 그것 말고는 다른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이미 결정해놓고 애굽으로 가야만 내가 살수 있다는 답을 미리 정해놓고 예레미야에게로 가서 기도를 요청했던 겁니다 그게 예레미아 42장에 깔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배경입니다. 그럼 그래서 42장 1절부터 6절까지가 얼핏 보면 아주 모범적인 신앙처럼 보이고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열정이 가득한 구절처럼 보여도 요한안의 중심에는 사실 하나님의 뜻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정해놓은다. 애국으로 가라는 말을 하나님도 해 주시기를 원할 뿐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우리 42장 7절 이하에 보시면 자, 요한안의 기도 요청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직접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은 요한안과 백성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180도 달랐습니다. 우리 42장 10절 한번 보실까요? 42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요한라는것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애굽으로 가 있습니다. 애굽이 아니면 안 됩니다. 애굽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고 싶은 생각으로 이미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나도 당황스럽습니다. 당장이라도 바벨론의 군사들이 들이닥칠 것 같은 그 유다 땅에 잠시 머무는 것도 아니고 아예 눌러 앉아서 살아야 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요한한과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을 아주 정확하게 지적하시는데요. 우리 42장 11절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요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바벨론 왕에 대한 두려움으로 완전히 서로 잡힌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안심시켜 주십니다. 자, 그리고는 바벨론 왕하고는 비교도 할수 없는 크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보호하실 것이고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정말로 만약에 요한한과 모든 백성들의 기도 요청이 진심이었다면, 기도를 요청하면서 그들이 내뱉었던 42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이 정말 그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었다면 이렇게 당황스러운 하나님의 응답을 들었던 이들의 반응은 여러분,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이미 애국으로 가려는 모든 준비를 마쳤다고 하더라도 마음의 한 구석에는 당장이라도 바벨론 왕이 쳐 들어와서 자기들을 죽일 것 같은 그런 공포와 두려움이 그대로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 봐도 유다에 남아 있는 것이 결코 좋아 보이는 선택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거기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던 오늘 본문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구하고 따라가야 할 역사상 가장 멋진 기도의 모범으로 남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의 반응이 어떤지 아십니까? 예레미야 43장 2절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야의 아들 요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와께서 너희는 애국에서 살려고 그리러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여러분 요하나님 지금 이렇게 빙빙 둘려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그거 제가 원하는 답이 아닙니다. 방금까지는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복이라고까지 이야기해놓고 실제로 하나님의 뜻이 자기 생각에 좋아 보이지 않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고 지부합니다. 게다가 선지자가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라고 자기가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인정하면서 기도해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이제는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결국 예레미야 43장 7절에 보면 요한나는 하나님의 뜻을 뒤로한 채 자기의 뜻대로 끝내는 애굽으로 들어가는 불순종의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래서 방금 읽은 43장 2절이 이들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오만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뜻과 자기의 길을 꺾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오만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사랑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답은 "답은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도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위치와 자기의 위치를 자꾸 혼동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지, 우리는 결코 결정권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도대체 누구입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우리의 호흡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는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새겨져 있고 우리가 그분의 목적과 뜻대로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 삶이 사람다워지고 가치 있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변화하게 됩니다. 조금 더 분명하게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냥 왔다가 그냥 지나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고 이 순종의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인생, 우리 전 인생에 걸쳐서 주기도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만들어가는 막중한 사명을 보여받고 이 땅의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진정으로 이렇게 고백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택지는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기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를 늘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설령 내가 간절하게 원하는 소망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보기에는 그게 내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필요하고 소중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내 평생에 그것 딱 하나만 놓고 기도했다고 하더라도, 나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으면. 나의 뜻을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럼 그게 우리 삶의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하나님 백성다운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춰 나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 뜻에 하나님이 맞춰 주기를 원하는 사람입니까? 사 세기의 사막 교부였던 포이에는 자기의 뜻이 습관이 될때 그게 인간을 무너뜨린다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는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보혈로 세워진 내 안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든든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이유에서 순종은 그냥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뜻이 죽는 곳에 순종이 꽃을 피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죽지 않고서는 순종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전히 나의 뜻만 고집하는 헛된 정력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우리는 성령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도 자기의 뜻을 고집하는 우리의 뻣뻣함과 완고함이 꺾이고 부드러운 순종이 아름답게 우리 안에 열매매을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내가 보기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기꺼이 순종하는 것을 진짜 복으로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참다운 순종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결정권자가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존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요한한에게 애국으로 가지 말고 유다 땅에 눌러 앉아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는 점입니다. 사실, 이렇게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봐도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요한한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십시오. 지금 유다 땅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일종의 자살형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유다 땅에 눌러 앉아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되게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 그게 하나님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요한안의 모습을 보면 그가 지금 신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이라는 것을 한 눈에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안전한 땅은 과연 어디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관점으로 한번 보십시오. 애굽이 안전한 땅일까요? 그럼 당시에 어떤 정치적인 역학관계만 놓고 보면 애굽은 안전한 땅이 맞습니다. 바벨론도 쉽게 공격할 수 없는 것이 애굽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안전한 곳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42장 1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유다 땅이 이스라엘에게는 역설적으로 가장 안전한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중요했던 것은 그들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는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 질문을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십시오. 우리의 간단한 진리를 이렇게 자주 놓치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너무 쉽게 많이 분산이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 학생들, 어느 대학에 가느냐. 중요한 문제 아닙니다. 어느 대학을 가든, 어느 과를 선택하든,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데, 명문대 들어갔다 한들, 그게 무슨 자랑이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간판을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느냐? 중요한 문제 아닙니다. 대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 원청이냐? 하청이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곳이냐? 그렇지 않은 곳이냐? 정년과 노후가 보장되는 곳이냐? 그렇지 않은 곳이냐. 우리나, 여러분, 우리나 그런 것에 휘둘리지, 하나님은 그런 것에 전혀 개의치 않으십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저 목사님 저 사회생활 알바가지고 저런다. 뭘, 모른 뭘 몰라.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분들이 아직도 하나님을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다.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은 그걸 핵심적으로 여기십니다. 우리가 이 간단한 진리를 놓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으로 자꾸 눈을 돌립니다. 돈을 보고 성공을 바라보고 나를 치장하는 것에 눈을 돌립니다. 안타깝지만 교회마저도 그런 풍토에 동조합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 외에 신뢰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요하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내 눈에 좋아 보이는 애국 나의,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물질 행복을 가져다 줄것 같은 성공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인간다운 삶이라고 여기는 세상이 이치. 그것 대신에 가난도 마다하지 않아야 하고, 높아지기보다는 낮아지기를 요청하고, 안정감도 없이 불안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삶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실 때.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이 없는 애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하시지만 불편하고 불확실하고 불완전한 그 유다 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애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는 안락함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불편함을 선택하는 것, 그게 진짜 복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유익한 것들을 과감하게 포기하면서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께만 진정한 신뢰를 두는 그런 신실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이 그렇게 멀리는 거 아닙니다. 다른 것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게 순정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나중에 부를 찬송가 438장 3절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군걸이나 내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나의 뜻을 십자가에 못 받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면 그곳이 하늘나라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다면 그곳이 하늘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 하기로 선택하는 그 순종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시간에 간절히 소모하는 것은 좋든지 좋지 않던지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황폐하고 척박한 땅이라도 하나님과 함께함이 진정한 복임을 여러분의 삶으로 고백하셔서 남아있는 평생 동안 이 세상을 하늘나라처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